CU 밤티라미수 출시할 때 맛폴리 권성준 셰프님이 가장 신경 쓰신 부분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아무래도 맛인 것 같아요.
급식에 나오는 음식 중에 편의점으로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음식이 있다면?
육개장이요.
구현이 되었나요?
맛있더라고요.
게임 사격은 몇 번 해봤었는데 많이 졌어요.
실패한 메뉴 궁금해요.
생각이 안 나는데요. 없는가 봐요. <laughs>
리조또 푹 익혀서 먹기 대 파스타 젓가락으로 먹기. 파스타 젓가락으로 먹기가 좀 나을 것 같아요. 먹는 방법보다는 잘 조리된 걸 먹고 싶습니다.
백종원 선생님 vs 안성재 셰프님.
두 분 다 좋아요.
굳이 한 분을 꼽자면?
아니요, 두 분 다 좋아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<laughs>
어떻게 그렇게 잘생기셨나요? 이거 다른 분 인스타로 착각하신 것 같은데 이거 저희 어머니가 쓰신 것 같으니까 감사하다고 마무리하겠습니다.